임은정 검사가 무죄 구형을 해도 또 판사가 제대로 무죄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나라가 바로 서고 있다는 게 뭐냐면 임은정 검사가 무죄 구형을 했을 때 두 번이나 그 무죄를 받아준 재판관이 누군지 아십니까? 바로 이번에 헌법재판소장 후보자가 된 김성환 전 대법관입니다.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제자리에 탁탁 가고 있는 겁니다. 정신 제대로 박히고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들이 제자리에 가고 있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나라가 바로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? 임은정 검사 되고 뭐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야, 그동안 열심히 일했던 임은정, 이걸 떠나서요. 방금 전에 김지호 대변인님 말씀하셨듯이 임은정 검사 그동안에 얼마나 소리를 많이 냈습니까? 이런 사람이 지금 막 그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이재명 정부에 잘 보이려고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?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? 본인이 살아온 길이 그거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? 저는 그래서 이번 인사의 의미를 매우 크게 생각하는 겁니다.